로마서 칠 장 일 절부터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율법이 사람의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부라 이르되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라. 여기까지. 음. 어, 우리가 이 로마서 칠 장에 이 법에 대한 이야기를 어, 로마서에 이렇게 기록했는데, 이 사 절, 사 절이, 그 사 절에 이 로마서 칠 장에 이렇게 좀 압축되어 있다 싶어요. 어, 사 절에 이렇게 보면, 어, 이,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곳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열매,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라. 어, 이 칠 장에는 두 남편이 나와요. 두 남편. 어, 이게 이 남편 있는 여인이 하면서, 어, 이 남편 있는 여인이 하는 이 남편은 율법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남자, 그 남편이 죽어서, 어, 다른 남자에게로 가게 되는데, 그 다른 남자는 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이 하나님의 이 복음의 계획은, 어, 이, 그 율법 아래 매여 있던, 어, 우리를, 어, 이제 그리스도를 새 남편으로, 그리스도에게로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서 그리스도의 신부로, 어, 살아가게 하는 게 이 복음의 어떤 목적지죠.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이, 이 복음을 이 좀 이렇게 거꾸로 이야기를 해보면, 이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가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으로 말미암는 그 열매를 어, 맺히게 하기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데 지금 이 칠 장에는 남편이 있는 거죠, 이 여자가. 어, 근데 남편이 있는 여자 보고 이, 이 다른 이 다른 남자인 이 그리에 오라고 하면 이게 이 어, 엄부가 되고 어, 불법이죠. 그래서 이 이제 이거는 하나님 편에서 고민하신 건데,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이 율법 아래에 있는 어, 율법을 남편으로 섬기고 있는 이 여자를 어, 그리스도의 신부로, 그리스도의 아내로 어, 이끌어올 수 있을까 했을 때 어, 결론은 이, 이 전 남편이 죽어야 되죠. 전 남편이 살아있는데 가면 음부가 되니까, 예, 그래서 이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케 된다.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난다. 그래서 이, 어, 그, 그 남편이, 남편이 있는 이 여인이 남편이 죽지 아니하면 이 그리스도로 갈 수 없는, 이제 그 이야기를 이렇게 쭉 하면서, 어, 이 사 절에 보면, 그럼 그 남편이 율법인데 어떻게 죽냐? 어, 그 남편이 죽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냐? 어, 어떻게, 근데 여기 보면, 어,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십자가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다. 그러니까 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 너희가 율법에 대하여 어, 죽임을 당하였다. 아, 이 네 남편이었던 율법이 죽었다. 아, 그 표현을 지금 이 사 절에서 어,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이 로마서는 어떤 복음서라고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이 로마서를 쭉 읽어보면은 어, 복음의 어떤 그 특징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어, 사건이죠. 음. 그래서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이루어졌는데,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어, 일어난 변화가 뭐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어, 어떤 변화가 일어났냐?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이 변화를 어, 이 로마서 칠 장에서는 어, 율법에 대하여 너희가 죽었다. 어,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표현대로 하자면 그 남편이 있는 여인이 그 남편이 죽은 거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이 변화를 우리가 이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면서 도대체 어떤 변화가 생긴 거냐, 무엇이 달라진 거냐, 어, 그 달라진 그 변화에 어, 좀 초점을 이렇게 가져보면, 이 로마서 칠 장에서는 어, 율법이, 율법이 어, 남편으로 있었던 이 여인인데, 그 남편인 그 여, 율법이 어, 죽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이, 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에 해당하는 그 다른 성경에서 이 부분을 표현하는 거 보면, 어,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어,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어, 율법의 저주를 받으셨다. 또 나무에 달린 자는 어, 저주를 받은 것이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몸으로, 예수님의 몸으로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이 율법의 저주를 친히 어, 대신 담당하시면서 어, 우리로 하여금 어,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하게 했다. 그래서 이 십자가에서 어, 율법이라고 하는 남편이 사망을 한 장소예요. 우리가 그 로마서 어디 보면 이 그리스도는 율법의 마침이다. 어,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가 율법이 끝난 곳, 율법이 마친 곳, 율법이 사망한 곳. 율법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어, 그때 율법은 탄생을 하죠. 어, 율법의 생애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보면 율법은 모세 때 시내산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 갈보리산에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율법은 그 생애를 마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어, 이 율법이라는 이 남편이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어, 이미 사실 예수님의 복음이 지나갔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이 복음이 이미 지나갔는데, 그러면 달라져 버렸죠, 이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끝났는데, 율법이 죽었는데, 율법이라고 하는 남편이 죽었는데, 어, 아직도 죽은 줄 모르고 계속 그 율법을 남편으로, 어, 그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으려고, 율법을 잘 지키려고, 율법대로 이렇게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것에 이렇게 매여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 이 로마서는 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너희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어, 그래서 자, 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 사건으로, 어, 이 쉽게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이 죽어버린 거죠. 어, 어, 남편이 죽은 거예요. 그래서 이 율법이 있는 이 남편이, 이게 율법이 남편인데, 남편 있는 이 여인이 남편이 죽어버린 거예요. 변화가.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이 십자가로, 예수님의 이 십자가로 뭐가 달라졌나? 어, 어떤 이 영적인 상황이 다 달라졌는데, 어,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 못 박으시면서 무슨 변화가 생겼냐를 우리가 좀 주목을 한다면, 아, 남편이 있는 여인이 남편이 죽어버렸구나. 이제는 과부가 돼버렸구나. 이제는 홀로 된 여자가 돼버렸구나. 미망인이구나. 그 상황이 달라진 거죠. 남편이 있었는데 그 남편이 죽어버렸으니까. 그래서 여자가, 여자는 남편이 죽으면 그 남편의 법에서 자유케 되고, 그 남편의 법에서, 어, 자유로워지면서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문제가 안 되죠. 그래서 이 다른 남자는 예수님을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시집 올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있도록, 어, 지금 길을 열어주시는 건데, 어, 그 예수님께로 가는 길을 막고 있는 이 전 남편, 전 남편이 율법이, 율법으로 지금 성경에 표현하고 있는데, 어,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방인인데, 어, 이방인들도 이 로마서 앞에 보면 이런 구절이 있어요. 로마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율법 없는 이방인, 율법 없는 이방인들은 율법이 뭔지 몰라도 어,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된다. 어, 우리가 이방인들은 율법이라는 건 잘 모르고 있지만 자기라는 게 있어요. 자기. 어, 근데 이 자기라는 건 하나의 법으로 만들어진 어떤 형상인데, 어, 나는 어, 뭐 일찍 일어나야 돼. 나는 어, 뭐 착하게 살아야 돼. 나는 뭐 거짓말하면 안 돼. 어, 나는 어, 뭐 이렇게 그 자기라는 걸 형상하고 이 형, 자기라는 걸 구성하고 있는 이런 법들이 모여가지고 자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어 나는 거짓말 안 하려고 했는데 그게 어, 나라고 하는 어떤 자신을 그렇게 구성해놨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이방인들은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돼가지고 자기를 믿는 거죠. 자기를 믿고 사는 사람을 여기 나오는 율법, 남편 있는 여인, 어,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 어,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살려고 하는 사람, 또는 이방인 같으면 어, 자기를 믿는 사람, 이런 게 같은 지금 흐름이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 왜 지금 이게 율법이 문제가 되냐면, 하나님이 율법 자체에 관심이 있기보다도 그리스도에게로 모든 만민을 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이끌어주고 싶은데, 이 예수님보다 먼저 온 이 율법이 어, 그들의 남편이 되어 있으니까, 그들이 율법을 섬기고 있으니까 어, 지금 그 율법의 문제를 한번 처리해야 거기서 이제 풀어 풀려야 이 예수님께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사절에 간단하게 잘 이야기하는데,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복음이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너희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다. 아, 남편이 죽었다. 아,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어, 율법이란 남편이 죽임을 당했다. 너희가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했다. 이제 율법에서 어, 자유케 됐다.
이 율법은, 어, 율법은 다 지키든지 아니면 어겼을 때는 율법의 저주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율법의 저주를 다 받아버렸기 때문에 이 율법에 대해서 이제는 계산이 끝나버렸죠. 그래서 율법에 대하여 우리가 자유로워져 버렸다. 율법에 대해서 해방이 됐다. 율법에 대해서 어, 율법에서 벗어났다. 그 율법의 저주에서. 그래서 그 부분을 명백하게 지금 이 표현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죽임을 당했는데, 율법이란 남편이 죽었는데도 그 사실을 모르거나 마음에 어, 명백하게 믿지 못하면 내 마음의 율법이라고 하는 이, 이 전 남편이 죽었다는 사실을 어, 인식하지 못하면 어, 우리는 사단에게 속아서 또 그 전 남편이 살아있는 것처럼 또 거기에 끌려가게 되죠. 너 이렇게 살면 안 돼. 너 바르게 살아야지. 너, 넌 이렇게 해야 돼. 그 막 우리를 끌어가는데 그 율법이, 어, 율법에 이끌려 살아오던 그 방식대로, 옛날 방식대로 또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 거죠. 어, 근데 제가 이제 이 사절을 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좀 우리가 어디 벽에다가 크게 써놓고 십자가를 높이 달아놓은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너희 육, 너희가 너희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다. 너희 전 남편인 율법이 십자가에서 어, 죽임을 당했다. 어, 어, 그래서 야, 내가 지금까지 섬겼던 이 율법이 죽었구나, 끝났구나, 율법이 마쳐졌구나, 이제 이 법에서 해방이 되었구나. 그 율법이 요구하는 그 율법의 방식에, 우리가 율법은 하라 하지 말라 하잖아요. 뭐 해라, 뭐 하지 마라, 뭐 해라, 뭐 하지 마라. 사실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지만 어려서부터 이제 이 성경을, 성경을 교회를 통해서 쭉 들으면서 이 성경 안에 있는 율법이라는 이 율법의 이 말씀들을 쭉 들으면서 우리 마음에 많이 유대인화 되었죠. 그냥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유대인인 것처럼 율법이 우리 마음에 들려와서 어, 거짓말하면 안 돼, 살인하면 안 돼, 도둑질하면 안 돼, 탐내면 안 돼, 이렇게 우리 마음에 율법이 이렇게 스며들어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에게 어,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막 우리 마음에 이렇게 지시하고 있는데, 어, 근데 이 율법은 그 죄인에게는 율법이 죄를 짓지 않게 하는 게 아니고 율법이 하지 말라고는 하지만 어, 죄를 짓지 않게 만들어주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 율법이라는 이 남편, 이 율법이라는 남편은 착한 남편입니까? 못된 남편입니까? 여기 보면 율법은 거룩하며 율법은 의로우며 율법은 선하도다. 율법은 절대로 악한 남편이 아니에요. 율법이 하는 말은 다 맞아요. 다 선한 말이고 다 의로운 말이고 다 거룩한 말이에요. 근데 다만 율법은 그 선을 행할 능력을 주지 않을 뿐이죠. 그냥 하라 말라, 어, 어, 명령형으로 이렇게 하라 말라만 이야기하지 죄 짓지 않을 수 있는, 의롭게 살 수 있는 힘을 주지 않는, 그렇지만 율법도 의롭고 거룩하고 선한 그런 남편이에요. 괜찮은 남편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제 이 그 남편 아래에 있으면 어, 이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은 어, 우리가 이 출애굽기에 지난번에 출애굽기 십구 장에 가서 보니까 율법이 시내산에 내려온 이후에 삼십팔 년 동안 그 율법 아래에서 그 이스라엘 육십만 그 이스라엘 대군이 다 죽임을 당하죠. 진멸당하죠. 어, 율법을 어기가지고. 그래서 그 율법으로 삼십팔 년 동안 실험을 해보니까 한 사람도 어, 살아남지를 못했죠. 그래서 로마서는 율법으로는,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 하나도 없다. 그래서 이 율법은 이, 이 그 뒤에 이제 다른 율법의 그 또 의미나 이런 걸 설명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오늘은 이 율법이라고 하는 이 전 남편이 어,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 죽었다. 어, 옛 남편이 죽었다. 어디 별거한 게 아니고 이혼한 게 아니고 사별한 거다. 죽은 거다. 어. 그래서 이, 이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이 남편 있는 이 여자가 이제는 홀로 된 여자가 됐다. 그 율법이 죽음으로 그 율법의 법에서 해방이 되어버렸다. 그 율법의 법에서, 율법의 법에서 벗어났다. 이제 율법에서 자유케 됐다.
그래서 이 제가 이 우리의 내면적인 어떤 이 세계인데, 우리의 마음 안에서 막 좀 우리 한번 관찰을 해보면 좋겠어요. 내가 이렇게 율법에 이끌려 가고 있는 건지, 어, 어, 내가 뭘 지금 따르고 있는 건지, 이런 걸 이렇게 좀 관찰해 보시면 좋은데, 하여튼 일단 우리가 이 결론적으로 이 로마서 칠 장 사 절은 어, 이 그 전 남편인 율법이 어, 죽었다. 결론이죠. 복음이죠. 어떻게 죽었냐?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율법의 저주를 친히 대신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율법이 죽었다. 그래서 이 율법을 끝내신 이유는 어, 우리로 하여금 다른 이, 이 다른 남자, 어, 여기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님을 가리키죠. 이 다른 이 다른 남자인 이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이 예수님께로 자유롭게 어, 어, 가서 예수님을 신랑으로 받아들여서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어, 열매를 맺히는 어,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놓으셨는데, 그래서 그 준비를 다 해놓은 거죠. 그 준비를 어, 이 전 남편을 죽게 하는 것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어, 했고, 그 또 거기서 자유로워진 우리를 부활하신 주님에게로 가서 그 주님을 우리의 신랑으로, 우리의 주, 주님으로, 어, 우리의 남편으로 어, 모셔서 그 주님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 그래서 이 우리가 좀 이 복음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이루어져 버린 어, 사실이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변화가 돼버린 거죠. 이미 사건이 이미 진행돼 버렸는데, 그래서 뭐가 달라졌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달라진 게 뭔가? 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뭐가 변해버렸냐? 어, 이렇게 한다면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이루어진 사건들을 이렇게 찾아보면, 아, 죄가 끝났구나. 막 그런 것처럼 여기서는 우리가 율법이 어, 남편이었던 이 율법이 여기서 죽었구나.
그 율법이라는 남편이 죽었다는 게 우리 마음에 생생하면 그 율법적으로 안 끌려가고 그 율법에서 마음이 이렇게 떠나죠. 어, 남편이 죽어버렸기 때문에 떠나서 자유롭게 되어가지고 이제 다른 남편을 이렇게 찾아서 마음의 세계가 옮겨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 이 전 남편인 이, 이 남편이 끝났다, 죽었다 하는 사실이 우리 마음에 명확하게 어, 보여지는, 보여졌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이 로마서 칠 장 사 절이 이 부분을 굉장히 또렷하게 어, 이 율법이라는 남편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죽었다는 사실을 어, 굉장히 뚜렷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놓고 죽임을 당하였으니, 과거형이잖아요. 어, 죽임을 당하였으니, 어, 네 남편, 네 전 남편이 죽임을 당하였다. 이제 끝났다. 어, 이제 너가 이제 홀로 된 자다. 이제는 새 남편으로 누구든 갈 수 있다 하는 그 사실이 마음에 받아질 때, 남편이 죽었다는 사실이 받아질 때, 어, 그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서, 그 남편의 어떤 굴레에서 벗어나서 어떤 새로운 이 다른, 다른 이에게로 갈 수 있는 그 자유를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이 이야기가 이렇게 좀 뭐랄까, 어, 우리가 앞으로 좀 지내가면서도, 어, 이 율법이라는 남편이 끝나 있다는 사실을 우리 마음에 이렇게 한쪽에 심어 놓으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또 우리가 문득문득 우리의 대부분의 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어떤 삶은 어, 율법을 남편으로 모셨든지 아니면 자기라고 하는, 자기라고 하는 어, 남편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이 자기라고 하는 이 남편이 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어 있다는 것, 어, 죽어 있다는 사실이 또렷한 사람은 어, 자기에게 끌려가지 않고 자기를 부인할 수 있고 어, 예수님께로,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새 남편인 이 예수님께로 갈 수 있는 그 마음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까지 한번.